세트인데 왕과 왕비예요. 얘가 왕이고 얘가 왕비입니다. 왕과 왕비 컨셉인데 가끔 희귀하게 매물들을 보면은 왕이 있거나 왕비가 있거나 이런 경우는 있는데 왕과 왕비가 이렇게 패키지로 되어서 매물로 나온 경우가 굉장히 희귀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물을 보고 바로 구매를 결심했어요. 이것도 밀크 글라스 제품이고 안쪽에는 보니까 역시 1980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 제품도 한 1980년 정도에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안쪽에 보면은 역시 회사명이죠. 글라스베이크, 그리고 생산지 미국, 이렇게 USA라고 새겨져 있는 그런 밀크 글라스예요. 밀크 글라스들은 대부분은 크기들이 그렇게 크지가 않은 종류가 많습니다. 요거는 그래도 밀크 글라스 중에서는 사이즈가 나름 큰 편에 속해요. 우리가 요즘에 쓰는 머그에 비해서는 사이즈가 약간 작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밀크 글라스 제품 중에서 작은 사이즈 종류는 아닙니다. 자, 요렇게 컵을 3개를 구매를 했고 한 가지 더 구매를 했는데 요 컵이에요. 요 컵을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컵 중에서, 머그 중에서 리비 회사 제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리비에서 예전에 제가 거진 한 5년 전쯤? 그때쯤에 이 리비 컵을 처음에 투썸 플레이스에서 판매하는 걸 봤어요. 근데 투썸 플레이스에서 이 리비 회사의 머그컵에다가 투썸 플레이스 로고를 투썸이 아니네요. 탐앤탐스 로고를 적용한 그 머그컵을 판매하는 거 보고서는 이 리비 글라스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참 동안 이 머그컵을 찾아 헤맸는데, 이 머그 중에서 코발트 컬러, 이 코발트 컬러 머그 리비 컵을 다시 제가 구매하고 싶어서 굉장히 찾다가 결국에는 찾았어요. 그런데 요 머그컵이 보니까 예전에 그때 나왔던 오리지널, 여기 보시면 바닥에 Made in USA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그때 나왔던 그 머그컵과 동일해요. 동일한 머그컵인데 그 오리지널 그 코발트 블루랑 똑같은 디자인인데 약간 이 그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이 제품의 오리지널 리비 컵이 맞구나. 근데 프로모션용으로 생산을 했나 보다. 요 컵은 그런 걸 알게 된 거고, 이 컵의 히스토리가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여기 보면은 여기 어린이 로고가 있고 Save the Children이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by Stephanie age 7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마 그 Save the Children에서 스테파니라는 그 어린이가 7살짜리 어린이가 그린 요 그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제가 찾아보니까 이 머그에 새긴 것도 있고 넥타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에 이 아이가 그린 그림이 새겨져 있는 제품들이 있더라고요.